제가 그 인기를 끌은 거예요.
제가 중학교 때 유명했었어요. 아니 근데 그게 뭐지? 좋아하는 거 그 중학교 때 동창이거든요.
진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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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독님이 이런 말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그 정도 인기가 있으면 약간 조금 이제 그 주변 분위기에 휩쓸려서 약간 좀 일진 느낌의 뭐 그런 것들을 찍어려고 할 수도 있을 텐데 본인이 좋은 것만 집중하면서
잘못된 거니까 잘못된 게 아니란 거죠.
그래서 감독님이 너무 멋있는
넌 아무것도 무서운 게 없구나?
너무 좀 그런 캐릭터가 너무 좀 완벽한 캐릭터 느낌이에요.
그때가 형 제 인기 시절이었어요. 이제 아이돌 때보다 제 체감 인기가 그때가 더 높았다.
아니 진짜 근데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. 아니 근데 우리를 못하는 아이돌로 인기인 거야?
아니 외적인 걸로.
그 외적인 거야?
아니 외적인 걸로.
오, 잘생겼다.
난리 났겠네.
이제 날 건들면 안 되는 애처럼 된 거야. 옛날에 일진이가 가방 샀는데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따라갔거든요. 그러다가 욕 겁나 먹고 이제 내가 인기가 많아지니까 신발을 또 똑같이 샀어. 뭘 안 하더라고.
뭐라고 하는데.
보통 뭐라 해야 되거든. 조정이 되게 민감하거든요. 똑같은 아이템이 있으면.
맞지. 참 부질없는 건데 그런 게.
그러니까.
근데 알고도 그렇게 한 거는 좀 빠사고가 있었네. 미쳤었죠. 저 진짜 미쳤었죠. 가실까요? 응. 시원해.
와.
아주 검소의 아이콘이시네요.
야.
검소의 아이콘이세요.
이거는 진짜 비하인드 스토리 너무 길어요. 야, 제가 인생 중에 제일 후회하는 게 차예요, 사실. 왜냐면 제가 오래 탄 차가 있었어요. 그 보강이 가능한 그 지프 같은 보강이 가능한.
쥐바땡.
네. 근데 제가 그때 강남 우리 몇 년 전에 침수됐었잖아요.
어, 맞아.
난리 났나요?
그때 딱 강남에 있었어요, 제가. 제가 있던 지역이 서울공항 쪽이었는데 그 지역은 완전 고립이 됐었어요. 사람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.
오도 가도 못했죠 그때.
네, 근데 이제 제 차가 그게 가능하니까 앞에 상황을 제가 봐줬어요.
도움을 좀 주려고.
도움을 주려고 진짜 거의 앞유리까지 찼어요.
앞에서.
보강 그 문 이게 높이가 있는데 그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. 여기까지.
오.
근데 제가 그렇게 갔어요. 가가지고 아 괜찮다 하고 이렇게 다 돌려보내고 물 다 빠지고 아침에서야 들어갔는데 다음 날 차가 시동을 걸었는데 붕 이게 거리는 거예요.
근데 안 걸려.
엔진이 물이 먹은 거죠.
네. 근데 그래서 제가 나는 이걸 너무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, 거기서.
그 사람들 봐주고 했던 게 너무 좋았었어요.
너무 행복한 거예요.
오.
그래서 아, 나는 더 높은 차를 사야겠다 해가지고 더 높은 차, 버스 같은 차를 산 거예요.
버스가
근데 타자마자 어, 이거 이상한데?
뽑기를 잘못했나?
그러면 감가가 그때 엄청 많이 맞았어요.
쥐새끼가.
그렇겠지, 그랬겠지.
거의 4개월 타는데 8천만 원인가.
차는 진짜
아, 수도세 4천 원 나오면 뭐해. 근데 전기차는 이제 계속 이제 타도 돈이 안 나간다.
연비가.
다 죽을 때까지 탈 수 있다.
주차장도.
네.
엔진을 갈 것도 없고.
그래서 알아봤어요.
응.
70만 킬로인가?
어.
탄 사람이 있는 거예요, 너튜브에.
음.
야, 그럼 이거는 합리적이다.
또 3대가 탈 수 있는 돈 안 들어가니까.
그래서 샀는데 이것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
아이고야.
시간을 애써봐도 바보야 멍청아 똥개야 제발 너 정신 좀 차리자. 슈아야 미안하 제발 정신 좀.
아이들 팬이구나.
슈퍼레이디. 자, 전소연. 너무 잘해.
천재, 천재.
입술이 다 번져도.
아, 좀 그때그때 조금 본인이 좋아하는 아이돌들이 조금 바뀌어요.
아, 씨.
레드벨벳이나 뭐 아이즈원도 좋아했고.
와, 진짜 이거. 그립다 그리워.
가자.
이 노래.